남편은 결혼을 하며 아내의 권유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다. 신앙을 부정하지는 않았지만 삶의 중심에 두고 살지는 않았다. 예배에 참석하고 헌금 봉투를 내는 일도 있었지만 그것은 언제나 형편이 허락하는 선에서였다. 남편에게 믿음은 생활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존중해야 할 무언가였다. 그는 아내가 기도하는 모습을 보며 경건함을 느꼈고 때로는 그 모습이 아름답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것이 자신의 삶을 규정하는 원칙이 되어야 한다고는 생각하지 않았다. 아내는 달랐다. 교회는 오래전부터 그녀의 삶의 일부였고 십일조는 선택이 아니라 원칙이었다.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의 신앙생활을 보며 자란 그녀에게 소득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 일은 숨쉬는 것만큼 자연스러운 일이었다. 하지만 결혼 이후 빠듯한 살림 속에서 그 원칙은 늘 미뤄져 왔다. 아내는 말하지 않았고 남편도 깊이 묻지 않았다. 그렇게 두 사람은 각자의 기준을 마음속에만 두고 같은 생활을 이어왔다. 매달 통장 잔고를 확인하며 아내는 조용히 한숨을 쉬었고 남편은 그 한숨의 이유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채 그저 돈이 부족해서 그러려니 생각했다. 두 사람의 삶은 평범했다. 남편은 회사에 다녔고 아내는 파트타임으로 일하며 집안일을 돌봤다. 월급은 정확히 생활비만큼 나갔고 가끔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면 카드를 긁었다. 빚이 조금씩 쌓여갔지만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은 아니었다. 그들은 이 정도면 괜찮다고 남들도 다 이렇게 산다고 스스로를 위로했다. 미래에 대한 계획은 늘 막연했고 저축은 언제나 다음 달로 미뤄졌다. 로또를 산 것은 남편이었다. 회사 동료가 점심시간에 편의점에 들렀다가 사는 것을 보고 따라 한 장 샀다. 일주일에 한 번 1,000원짜리 복권 하나가 큰 부담은 아니었다. 남편은 번호를 확인하지도 않고 주머니에 넣어두곤 했고 대부분은 그대로 잊혀졌다. 당첨을 기대한 것도 아니었다. 그저 점심시간의 작은 여흥, 동료들과의 대화 소재 정도였다. 그런데 그날은 달랐다. 남편이 무심코 주머니에서 꺼낸 복권의 번호가 화면 속 당첨번호와 하나씩 일치하기 시작했다. 첫 번째 숫자가 맞았을 때는 우연이라고 생각했다. 두 번째도 맞자 심장이 조금 빨라졌다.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여섯 번째 숫자까지 모두 일치했을 때 남편은 한동안 멍하니 화면을 바라보았다. 현실감이 없었다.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다. 남편은 조심스럽게 복권을 접어 지갑 깊숙한 곳에 넣었다.
아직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집에 돌아가는 길 그의 머릿속은 복잡했다. 당첨 금액은 세후 10억이 조금 넘었다. 평생 벌어도 모을 수 없는 돈이었다. 지하철 안에서 그는 계산을 시작했다. 카드 빚을 정리하고 전세 보증금을 올려서 조금 더 넓은 곳으로 이사하고 차를 바꾸고 남은 돈은 안전하게 투자하면 평생 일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았다. 아니, 일은 계속해야 할까? 갑자기 회사를 그만두면 사람들이 수상하게 여길 것이다. 집에 도착했을 때 아내는 저녁을 준비하고 있었다. 평소와 다름없는 모습이었다. 남편은 거실 소파에 앉아 아내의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말해야 할까? 아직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정확히 확인하고 계획을 세운 뒤에 말하는 게 나을 것 같았다. 남편은 태연한 척 평소처럼 저녁을 먹고 텔레비전을 보고 잠자리에 들었다. 하지만 잠은 오지 않았다. 옆에서 아내의 고른 숨소리가 들렸고 남편은 어둠 속에서 천장을 바라보며 상상했다. 이 돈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삶이 어떻게 달라질지. 남편은 회사에 연차를 냈다. 은행에서 절차를 밟았다. 모든 것이 실제였다. 통장에 찍힌 숫자를 확인했을 때 남편은 비로소 이 일이 현실이라는 것을 받아들였다. 동시에 무게가 느껴졌다. 이 돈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누구에게 말해야 할지, 삶을 어떻게 바꿔야 할지. 축복인 것은 분명했지만 왠지 모를 부담감도 함께 찾아왔다. 저녁 남편은 아내에게 말했다. 조용히 거실로 나가자고 했고 소파에 나란히 앉았다. 남편이 천천히 말을 꺼냈을 때의 아내의 표정은 믿을 수 없다는 듯 굳어졌다. 남편은 통장 사본을 보여주었고 아내는 숫자를 여러 번 세어보았다. 그리고 손으로 입을 가렸다. 눈물이 흘렀다. 기쁨인지 놀라움인지 알 수 없는 눈물이었다. 두 사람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각자의 방식으로 이 소식을 받아들였다. 남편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노트를 꺼내 우선순위를 정리했다. 빚 정리가 먼저였고 주거 환경 개선이 그 다음이었다. 차량 구입, 부모님께 드릴 용돈, 비상금 마련. 숫자들이 하나씩 적혀 내려갔다. 계산이 맞아떨어질 때마다 남편은 안도감을 느꼈다. 이 돈이면 충분히 안정적인 미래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았다. 아내는 달랐다. 그녀는 방 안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감사의 기도였다. 하지만 감사와 함께 두려움도 있었다. 이 돈이 어디서 왔는지 생각했다. 노력의 결과가 아니었다. 계획한 것도 예상한 것도 아니었다. 그저 하늘에서 떨어진 것이었다. 아내는 오래전 교회에서 들었던 말씀을 떠올렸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하나님의 것이며 그중 10분의 1은 마땅히 드려야 한다는 가르침.
그동안 형편이 어려워 지키지 못했던 십일조가 마음에 걸렸다. 이제는 핑계가 없었다. 아니, 핑계가 아니라 이것이야말로 그 원칙을 회복할 기회라고 생각했다. 다음 날 아침 아내가 먼저 입을 열었다. 십일조를 드려야 한다고 했다. 남편은 커피를 마시다 멈췄다. 십일조. 10분의 1. 계산은 간단했다. 억 단위의 돈이었다. 남편은 당황했다. 헌금을 하는 것 자체에 반대하는 것은 아니었다. 하지만 그 금액이 너무 컸다. 그 돈이면 빚을 모두 정리하고도 남았다. 아이가 생기면 교육비로 쓸 수도 있었다. 부모님께 효도할 수도 있었다. 그런데 그 돈을 한 번에 교회에 낸다는 것이 남편에게는 비현실적으로 느껴졌다. 남편은 조심스럽게 물었다. 꼭 전부를 한 번에 내야 하는지 나눠서 낼 수는 없는지. 아내는 고개를 저었다. 십일조는 소득이 생겼을 때 즉시 드리는 것이 원칙이라고 했다. 미루면 마음이 변할 수 있고 그것은 신앙의 시험이라고 했다. 남편은 이해하려고 애썼다. 아내의 신앙이 진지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것을 존중하고 싶었다. 하지만 동시에 이 돈은 두 사람의 미래가 걸린 돈이기도 했다. 혼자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했다. 남편은 타협안을 제시했다. 십일조는 드리되 조금 줄일 수는 없겠냐고. 아니면 일부는 지금 드리고 나머지는 시간을 두고 드리면 어떻겠냐고. 아내는 단호했다. 그것은 십일조가 아니라고 했다. 10분의 1이 아니면 의미가 없다고 했다. 하나님께서는 정확한 순종을 원하신다고 했다. 남편은 답답함을 느꼈다. 이것은 대화가 아니라 선언처럼 들렸다. 며칠간 두 사람 사이에는 긴장이 흘렀다. 남편은 아내를 설득하려 했고 아내는 남편을 이해시키려 했다. 하지만 두 사람의 언어는 달랐다. 남편에게 이 돈은 현실의 문제를 해결할 도구였고 아내에게 이 돈은 신앙의 시험이었다. 남편은 계산했고 아내는 기도했다. 남편은 미래를 설계했고 아내는 원칙을 지키려 했다. 남편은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다. 결혼 전에는 이런 문제가 없었다. 아니, 없었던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았던 것이다. 평소에는 돈이 없어서 이런 갈등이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았다. 헌금은 형편에 맞춰 10,000원, 20,000원씩 냈고 그것으로 충분했다. 하지만 갑자기 큰 돈이 생기자 지금까지 묻혀있던 기준의 차이가 선명하게 드러났다. 남편은 자신이 아내의 신앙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아내에게 신앙은 편의에 따라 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삶의 토대였고 흔들릴 수 없는 원칙이었다.
아내 역시 괴로웠다. 남편을 설득할 수 없다는 것이 답답했다. 왜 이해하지 못하는지, 왜 이것이 중요한지 설명해도 남편의 표정은 여전히 난처해 보였다. 아내는 때때로 자신이 이기적인 것은 아닌지 의심했다. 남편의 말도 일리가 있었다. 빚을 정리하는 것도 중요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것도 필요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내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확신을 무시할 수 없었다. 이 돈을 온전히 드리지 않으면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시험이 될 것 같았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리지 않으면 남은 돈도 의미를 잃을 것 같았다. 어느 날 저녁 두 사람은 또다시 이 문제를 꺼냈다. 남편은 차분하게 설명했다. 지금 당장 전부를 드리지 않아도 나눠서 드릴 수 있다고. 매달 일정 금액을 드리면 결국 같은 금액이 되지 않겠냐고. 아내는 고개를 저었다. 그것은 순종이 아니라 타협이라고 했다. 남편은 반문했다. 그럼 신앙과 현실 사이에서 타협은 불가능한 것이냐고. 아내는 잠시 침묵했다가 대답했다. 신앙은 타협의 영역이 아니라고. 그것은 삶의 우선순위라고. 남편은 그 말에서 무언가를 느꼈다. 우선순위. 아내에게 신앙은 삶의 첫 번째 순위였고 남편은 그 다음이었다. 아니, 정확히는 남편도 신앙의 일부로 포함되어 있었지만 신앙의 원칙이 남편의 의견보다 위에 있었다. 남편은 서운함을 느꼈다. 이 결정은 두 사람의 미래에 관한 것인데 왜 자신의 의견은 이렇게 가볍게 여겨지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결혼할 때 서로 존중하기로 하지 않았던가? 중요한 결정은 함께 내리기로 하지 않았던가? 아내는 남편의 표정에서 상처를 읽었다. 그녀도 남편을 존중하고 싶었다. 하지만 이 문제만큼은 양보할 수 없었다. 양보하는 순간 그것은 신앙을 포기하는 것처럼 느껴졌다. 오랜 시간 지키지 못했던 십일조를 이제야 회복할 수 있는데 이 기회를 놓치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았다. 아내는 남편에게 이해해달라고 했다. 하지만 그 말은 이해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동의를 요구하는 것처럼 들렸다. 밤이 깊어졌고 두 사람은 각자의 자리에서 잠들지 못했다. 남편은 계산기를 두드렸다. 십일조를 제외한 금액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다시 계산했다. 여전히 적지 않은 돈이었지만 처음 계획했던 것들을 모두 실행하기에는 부족했다. 전세를 매매로 바꾸려던 계획은 포기해야 할 것 같았다. 차는 새 차가 아니라 중고차로 만족해야 했다. 부모님께 드릴 용돈도 줄여야 했다. 남편은 한숨을 쉬었다. 축복이 점점 부담으로 바뀌어가는 것 같았다.
아내는 기도했다. 남편의 마음이 열리게 해달라고. 이 결정이 옳은 것임을 남편도 깨닫게 해달라고. 하지만 기도하면서도 아내는 의문이 들었다. 정말 이것이 옳은 것인지, 남편을 이렇게까지 힘들게 해야 하는지, 혹시 자신이 율법주의에 빠진 것은 아닌지. 하지만 그런 의문이 들 때마다 아내는 더 간절히 기도했다. 흔들리지 말게 해달라고. 확신을 지킬 수 있게 해달라고. 주말이 되었고 두 사람은 각자의 부모님을 만났다. 남편은 자신의 부모님께 조심스럽게 상황을 설명했다. 부모님은 놀라워하며 축하했지만 십일조 이야기를 듣고는 난처한 표정을 지었다. 아버지는 신앙도 중요하지만 현실도 봐야 한다고 했다. 어머니는 며느리를 이해하려 했지만 그래도 금액이 너무 크다고 했다. 남편은 부모님의 반응에서 위안을 얻었다. 자신만 이상한 것이 아니라는 확인을 받은 것 같았다. 아내도 자신의 부모님을 찾아갔다. 아버지는 목사였고 어머니는 평생 신앙생활을 해온 분이었다. 아내가 상황을 설명하자 부모님은 고개를 끄덕였다. 아버지는 십일조는 선택이 아니라 명령이라고 했다. 어머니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당연하다고 했다. 아내는 부모님의 말에서 확신을 얻었다. 자신이 옳다는 것을 재확인받은 것 같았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오는 길 두 사람은 각자 무거운 마음이었다. 남편은 장인 장모의 말이 예상했던 대로였지만 그래서 더 막막했다. 아내의 신앙은 단순히 개인적인 믿음이 아니라 가족 전체의 전통이었다. 그것을 바꾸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았다. 아내는 남편 부모님의 반응이 신경 쓰였다. 그들에게는 자신이 비현실적으로 보였을 것이다. 며느리가 큰 돈을 교회에 다 바치려 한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일주일이 지났다. 두 사람은 여전히 결론을 내리지 못했다. 대화는 점점 짧아졌고 침묵은 점점 길어졌다. 식사 시간에도 잠들기 전에도 두 사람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있었다. 남편은 아내가 자신보다 신앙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는 생각에 서운했고 아내는 남편이 신앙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사실에 외로웠다. 남편은 어느 날 교회 목사를 찾아갔다. 조언을 구하고 싶었다. 목사는 남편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었다. 그리고 말했다. 십일조는 중요하지만 그것이 가정을 파괴해서는 안 된다고. 하나님께서는 형식보다 마음을 보신다고. 부부가 함께 기도하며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남편은 그 말에서 희망을 봤다. 목사도 전액을 한 번에 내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는 않는 것 같았다. 하지만 아내는 달랐다. 같은 목사의 말을 들으면서도 다르게 받아들였다. 아내에게 그 말은 원칙을 지키되 지혜롭게 행하라는 의미로 들렸다.
남편에게는 융통성을 발휘하라는 의미로 들렸다. 같은 말 다른 해석. 두 사람은 여전히 평행선을 달렸다. 시간이 흐르면서 남편은 점점 지쳐갔다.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돈이 있어도 쓸 수 없었다. 통장에 찍힌 숫자는 현실이 아니라 그림의 떡처럼 느껴졌다. 당첨 직후의 설렘은 사라지고 대신 무거운 짐만 남았다. 남편은 때때로 생각했다. 차라리 당첨되지 않았다면 이런 갈등도 없었을 텐데. 이 돈이 정말 축복인지 의심스러웠다. 아내도 힘들었다. 남편과의 관계가 틀어지는 것이 괴로웠다. 밤마다 기도하며 눈물을 흘렸다. 왜 이렇게 어려운지, 왜 남편이 이해하지 못하는지. 하지만 동시에 아내는 이것이 시험이라고 생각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신앙을 시험하시는 것이라고. 여기서 물러서면 평생 후회할 것이라고. 그래서 더욱 확고해졌다. 어느 날 밤 두 사람은 마주 앉았다. 더 이상 미룰 수 없었다. 결정을 내려야 했다. 남편이 먼저 입을 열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생각해달라고. 전액이 아니어도 상당한 금액을 헌금할 수 있다고. 그것으로도 충분히 신앙을 지키는 것 아니냐고. 아내는 고개를 저었다. 충분함의 기준이 다르다고 했다. 남편에게는 상당한 금액이지만 하나님께는 10분의 1이 기준이라고 했다. 남편은 물었다. 그럼 자신의 의견은 중요하지 않냐고. 이 결정에서 자신은 어떤 위치냐고. 아내는 대답했다. 중요하다고. 하지만 신앙의 원칙보다 위에 있을 수는 없다고. 남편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었다. 이 대화는 처음부터 결론이 정해져 있었다. 자신의 의견은 고려 대상이 아니라 설득 대상이었다. 그날 밤 이후 두 사람은 더 이상 이 문제를 이야기하지 않았다. 남편은 포기했다. 아내의 결심을 꺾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아내는 남편의 침묵을 동의로 받아들였다. 비록 마음으로는 동의하지 않더라도 반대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했다. 다음 주 주일 아내는 교회에 갔다. 남편도 함께 갔다. 오랜만에 함께 예배를 드렸다. 예배가 끝난 후 아내는 목사를 만나 십일조를 전달했다. 큰 금액이었기에 수표로 준비했다. 목사는 놀라워하며 감사를 표했다. 교회는 그 돈으로 많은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다. 선교사업, 구제사업, 건축기금. 아내는 뿌듯함을 느꼈다. 오랜 시간 지키지 못했던 원칙을 회복한 것 같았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라고 믿었다. 남편은 옆에서 지켜보았다. 아내의 얼굴에는 평화가 있었다. 오랜만에 보는 밝은 표정이었다. 남편은 복잡한 심정이었다. 아내가 행복해 보여서 다행이었지만 동시에 허전함도 느꼈다.
그 돈으로 할 수 있었던 일들이 머릿속을 스쳤다. 더 나은 집, 더 좋은 차, 부모님께 드릴 수 있었던 선물들. 하지만 이미 끝난 일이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두 사람은 나란히 걸었다. 아내는 가벼운 발걸음이었고 남편은 무거운 발걸음이었다. 아내가 말했다. 이제 마음이 편하다고. 옳은 일을 했다는 확신이 든다고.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할 말이 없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의 삶은 계속되었다. 남편은 회사에 다녔고 아내는 일상을 이어갔다. 남은 돈으로 빚을 정리했고 조금 더 나은 전세집으로 이사했다. 차는 바꾸지 않았다. 부모님께는 조금씩 용돈을 드렸다. 당첨 전보다는 나아졌지만 남편이 처음 꿈꿨던 삶과는 달랐다. 두 사람 사이의 관계는 미묘하게 변했다. 겉으로는 이전과 비슷했지만 보이지 않는 금이 가 있었다. 남편은 때때로 생각했다. 아내가 자신보다 신앙을 더 사랑하는구나. 중요한 결정의 순간에 자신의 목소리는 그리 크지 않았구나. 아내는 남편이 여전히 섭섭해한다는 것을 알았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다. 신앙의 문제에서는 타협할 수 없었다. 가끔 남편은 상상했다. 만약 아내가 십일조를 고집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만약 자신이 더 강하게 반대했다면 어땠을까? 하지만 과거를 바꿀 수는 없었다. 아내는 때때로 생각했다. 남편이 신앙을 이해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함께 기뻐하며 헌금할 수 있었다면 얼마나 아름다웠을까? 하지만 그것도 이룰 수 없는 일이었다. 시간이 흘렀다. 몇 달이 지나고 1년이 지났다. 로또 당첨의 흥분은 완전히 사라졌다. 남은 것은 평범한 일상과 그 일상 속에 남아있는 작은 균열이었다. 두 사람은 여전히 함께 살았고 여전히 서로를 사랑했다. 하지만 그날의 결정은 두 사람 사이에 지워지지 않는 선을 그어놓았다. 남편은 깨달았다. 돈은 삶을 바꿀 수 있지만 사람을 바꿀 수는 없다는 것을. 아내의 신앙은 돈보다 강했고 그것은 결혼 전부터 그랬다는 것을. 자신이 몰랐던 것이 아니라 보지 않으려 했던 것이라는 것을. 아내는 깨달았다. 신앙을 지키는 것과 관계를 지키는 것이 때로는 충돌할 수 있다는 것을. 옳은 일을 하는 것이 항상 편안한 결과를 가져오지는 않는다는 것을. 순종에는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로또는 두 사람에게 돈을 주었지만 동시에 보이지 않았던 것을 보게 만들었다. 각자의 가치관, 우선순위, 그리고 타협할 수 없는 선. 그 선은 돈이 없을 때는 보이지 않았지만 돈이 생기자 선명하게 드러났다.
두 사람은 지금도 함께 산다. 때로는 웃고 때로는 다투고 때로는 침묵한다. 하지만 그날의 일은 두 사람 사이에서 언급되지 않는 주제가 되었다. 마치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아니면 너무 깊어서 꺼낼 수 없는 것처럼. 남편은 가끔 통장을 확인한다. 남은 잔액을 보며 한숨을 쉰다. 이것이 축복의 대가인지 아니면 시험의 결과인지 여전히 알 수 없다. 아내는 가끔 교회에서 기도한다. 옳은 일을 했다는 확신과 남편에게 상처를 준 것 같은 죄책감 사이에서 흔들린다. 그리고 두 사람의 집에는 돈보다 무거운 침묵이 흐른다. 로또 당첨이 가져온 것은 물질적 여유가 아니라 관계 속에 숨어있던 틈이었다. 그 틈은 아물지 않았고 두 사람은 그 틈 위에서 조심스럽게 균형을 잡으며 살아간다. 사랑하지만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함께 있지만 같은 곳을 바라보지 않으며 한 집에 살지만 서로 다른 기준으로 살아가는 두 사람. 로또가 드러낸 것은 축복이 아니라 지금까지 외면해왔던 갈등이었고 그 갈등은 여전히 두 사람 사이에 남아있다. 이 이야기의 정답은 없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신앙의 문제였고 누군가에게는 삶의 문제였을 뿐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한 분 한 분의 이야기가 이 사연을 더 깊게 만들어줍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